네, 오늘은 뉴욕 여행 3일째. 오늘은 센트럴파크에서 yeah. 어, 투어를 할 건데, 자전거 투어를 신청했어요. 그래서, 바이크 렌털 센트럴파크 여기 왔습니다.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I have a 10 o'clock reservation. It's included, right? Yeah. Is this the right size? I'm the large one. Okay, okay. Ah, much better. Thank you. Hello. Oh, just one by myself. Yeah. All right. Thank you. Okay, sir. Thank you. My name is Sergio. What's yours? Steve. Where are you from, Steve? I'm from Texas, but originally Korea. Okay. But I live in Texas, too. So For how long? In Texas? Yeah. 20 years. All right. That's yeah, good. people to come in the tour. Okay. Yeah. So, how many total? Three, I believe. Oh, ah, okay. Almost 7 and 6. So we're going to Central Park. 아 좋네 예, 센트럴파크 근처에는 어 자전거 투어하는 곳이 많아요 그래서 어 센트럴파크 공경할때 이렇게 자전거를 꼭 투어가 아니더라도 자전거를 빌려서 하는 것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저랑 같이 하는 그룹, 그룹 투어는 한, 하나 둘셋넷 다섯 다섯 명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인가 <laughs> 이야, 여기 뭐, 마을들도 있고. 아, 날씨 진짜 네요 오늘, 오늘 투어는 여섯 명이네요, 여섯 명. 6명. 저까지 여섯 명. 가드한 명에다가 여섯 명이 모여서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번 주 뉴욕 오기 전에 일기예보를 봤는데 계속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제가 또 누굽니까? 항상 좋은 날씨를. 또 날씨 보건이 있거든요. 어디 가죠? 뉴욕 한가운데 8,000에이커 없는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니다 여기 오른쪽은 포물런2에서 나왔던 그 스케이트장이고 이쪽 길이 다 나뉘어져 있네요. 맨 오른쪽은 차 다는 길이고 가운데는 자전거 그리고 맨 왼쪽은 사람들 조깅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안 된다 그러네 안쪽으로 돌면 자전거 타지 못하고 걸어서 내, 내려서 걸어야 되네 마차가 꽤 많네요 생각보다 타는 사람도 꽤 많고 아유, 다른지다 <laughs> 인력거들도 있고. 어, 여러분 다왔네 여기가, 잔윅 찍었던 곳이에요. 야, 가보고 싶었는데, 못 내려가네. 아, 아쉽네. 밑에 내려가서 그림들 보고 싶었는데. 그리고 이 장소가 영화를 많이 찍었던 곳인데 가장 최근에 찍었던 영화가 여기서 이제 어벤져스 1편 여기서 찍었다고 하네요 마지막 장면 토르가 데리고 올라가는 거와 이쪽에서 보는 뉴 스테이스 이쁘네 이야 하안 너무 아쉽다 제가 좋하는 영화 되게 좋거든요 거북이가 왔네 앞에 백인 투어 두 분은 아칸스에서 왔었고 뒤에 같이 다니는 세 명은 스페인에서 왔대요 스아 스페인, 아, 스페인 가고 싶다 아 지금 갔던 것같 <laughs> I was there yesterday. Did <laughs> you get lost? Yeah. Huh? yeah no one there. <laughs> I was on the the rooftop. That was good. <laughs> wow. Wow, <laughs> ah, it's taken 이쪽에 호수를 한 바퀴 돌는데 2.2마일이래. 와한 바퀴 돌만 한데. 아 너무 좋다. 바람 너무 시원하고. 아 시원하다. 와. 너무. 좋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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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they're blocked here too. But I thought <laughs> I didn't bring it to Sweden. I brought you here to see this. This is the stone. This is the most beautiful architecture in Singapore. The type of architecture is about 4,000 years old. Architecture. There's no joints, no conflict, It's only the connection of the rocks and the road on top keeps the pressure, the things stay uh. together. 센트럴 파크에 이런 폭포가 있었네 사실. 와 이제 물은 엄청 푸르다. t h i h is a beautiful woodpecker in the tree. Beautiful woodpecker behind you. See it? Yeah. yeah. Woodpecker right, right there. Wow. The woodpecker, the cardinal. 아, 안쪽에 이렇게 깊은 숲길이 있어요. 아, 그 터, 터널이 있네. we're going to zigzag zigzagging it's very beautiful this time of year but when you get to the top corner of the front door there's a building in the back sex chest g a r d 요즘 제일 예쁘다고 하네 요가아이 따라 sex p h e s 가 garden 와꽃향이 되게 좋다와꽃 냄새 되게 좋네 해시계다. 해시계인데 그늘 가렸어. 저 <laughs> 뒤쪽은 캐슬도 이렇게 그랬는데. 아강아지봐라 아이고 너무 이쁘다. 벨베디어 캐슬. <laughs> 아, 이쁘다. <laughs> Thank you. 야, 이건 영국에서 봤던. 있었던... 정말 좋네 와, 여기 너무 좋네요 진짜 아, <laughs> 어, 이쪽에서 온것 같은데? 뉴욕 센트럴파크 안에 이런 성이 있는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와, 정말 투어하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o 가 g e t t i 총맞은 그것이라고 하는 구나그것고구나사람들여기서모여서 yeah, 다들 추모를 하니까 돈을 모아서 이제 이런 길을 만든 거예요. 사람들 벌써 어스킹도 하고 와, 사람들. 안녕하세요. 아꽃 같은 사람도 있네. 자, 오늘은 아, 기념비, 기념석, 기념판까지 아, 다 보고. 이제 다시 아, 바이크샵을 돌아갑니다 아, 날씨 너무 좋았어. 아, 두 시간쯤 넘게 지금 투어를 했는데요. 너무 좋았네요. 아, 여기도 비가참 좋다. 여기가 그 왼쪽이. g finish i n e 와우 아. <laughs> 와우 야 이쪽도 너무 이쁘네요 와 여기서 진짜 자전거 타고 다닐 다니, 만하다 아, 끝났다 아, 원래 2시간 코스인데 가이드 아저씨가 30분 더 하루 해줬어요 그래서 저 안쪽 구석까지 물 있는 곳 그쪽 있는 곳까지 보게 해줬고요 아, 진짜 좋네요. 저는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센트럴파크 자전거 타고 돌아보시고, 한 두세 시간 여유가 있다면은, 투어 하시는 것도, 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가격도 1인당 아, 35불인가 40불 안 됐어요. 예, 택스가, 택스까지 해서 40불 안 됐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